입냄새 제거와 구강 이물질 제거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셀프 구강 흡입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칠십 밀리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편도결석과 목똥, 입똥 제거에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며 사용이 간편하고 효과적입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색상이 고급스러워 만족도가 높으며 깔끔한 외관과 수납이 편리해 휴대도 용이합니다. 고객들은 성능이 좋아요, 가격이 저렴해요, 배송이 빨라요 와 같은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네 시 이전 주문 시 당일 발송되어 빠른 배송과 함께 리뷰 작성 시 포인트 적립 혜택도 누리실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지금 바로 건강한 구강 환경을 위해 선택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